기독교 성서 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iven by inspiration of God and is profitable for doctrine, for reproof, for correction, for instruction in righteousness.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여호수아 세 번째 시간입니다. 3장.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서는 건너지 아니하고 거기서 유숙하니라. 3일 후에 관원들이 진중으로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하여 가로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 곳을 떠나 그 뒤를 쫓으라. 그러나 너희와 그 궤 사이에 약 2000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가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스스로 성결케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놀라운 경이로운 일들을 행하실 것이니라. Joshua told the people, "Consecrate yourself, for tomorrow the Lord will do amazing things among you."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일러 가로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에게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이로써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너희 가운데 계심을 알지니 그분께서 너희 앞에서 가나안 사람들과 헷 족속과 기르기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 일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 언약궤가 너희 앞서 요단으로 들어가 건너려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매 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하니라. 그리고 온 지구의 주님이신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르단의 물에 발을 내려서자마자 요르단이 물이 위에서 내려오는 것이 그치고 그 물이 무더기를 이루어 쌓여 있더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행하니라. 요단이 추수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매 궤를 맨 제사장들이 발이 물에 잠기자 곧 위에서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심히 멀리 사르단에 가까운 아담의 변방에 일어나 쌓이고 아라비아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나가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온 이스라엘 백성은 마른 땅으로 향하여 요단을 건너니라. 아멘.